부동산 공부 시작 방법, 부동산 투자 잘하는 방법 10가지 제가 총 정리해 왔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공통적으로 저에게 많이 했던 질문들 10개로 축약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소액으로 아파트 여러 개를 사는 게 낫나요? 아니면 그 돈을 다 모아가지고 좋은 거 한두 개를 사는 게 낫나요? 그 질문도 엄청 많이 오거든요. 정답은 돈을 많이 들여서 똘똘한 거를 여러 개 사는 게 좋습니다. 그게 정답인데요. 우리가 그렇게 돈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는 소액으로 여러 개 사는 것보다 모아서 하나를 사는 게 좋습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똘똘한 한 채냐 아니면 좀 무식한 여러 채냐, 이걸 가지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잘 봐요. 소액이라는 말 자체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내가 만약에 한 3천만 원, 5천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1억을 가지고 있어. 근데 1억을 쪼개가지고 3천만 원치 해서 이제 뭐 전세 끼고 사가지고 3개를 사고 싶은 거죠. 그러면 막 3,300만 원씩 이제 분산해서 해야 되는데 3,300으로 살려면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요. 매매가가 얼마여야 될까? 3억이어야 되겠네. 전세가율이 90%여야 되겠네. 그래야지만 가능한 거죠. 입지가 좀 좋아서 매가가 5억, 6억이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전세가율이 90%가 돼도 이건 불가능하잖아요. 메커니즘상 불가능하잖아요. 조금만 수학할 줄 알면 답이 나오거든요. 아, 무조건 3억 이하여야 되고 전세가율이 90% 육박해야지만 3천에 세팅되는구나. 그러면 내가 4천만 원짜리를 세팅하려면 4억 미만에 전세가율 90% 이상 돼야 되는구나. 근데 만약에 전세가율이 80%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3억이면 전세가 80%면 무조건 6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구나. 이게 탁탁탁 나온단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소액으로 접근 가능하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매가가 너무 낮아져요. 두 번째는 전세가율이 너무 높아야만 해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매가가 낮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입지 수준을 따졌을 때 그 지역 내에서 평균 평당가보다 낮아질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는 그런 녀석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평균 이하의 물건이라는 거예요. 좀 더 나아가면, 좀 심하게 얘기하면 쓰레기에 가까운 물건들을 내가 주워 모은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수익률 같은 거 따지지 마시고요. 무조건 이걸 내가 산 가격에서 얼마큼 미래 가치에 따라 올라갈 수 있느냐, 그 폭이 더 중요해요.
수익률은 말장난이에요. 내가 만약에 한 1,000만 원 투자했는데 이게 2천만 원 올랐어. 200% 수익률, 나 엄청난 투자가야. 워렌 버핏보다 나. 웃긴 이야기죠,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로 확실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한 건을 하더라도. 이게 조금 적게 매입을 하더라도 시드머니를 확실하게 합쳐서 조금 더 좋은 걸 사야 돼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갖고 있는 현금이 5천만 원밖에 없고 지금 내가 막 팔려고 하는 물건이 있어. 자, 이랬을 때 근데 이걸 지금 당장 못 팔고 한 6개월 뒤에 팔거나 1년 뒤에 팔아야 돼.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걸 좀 저렴한 걸 미리 세팅하고 이걸 팔았을 때 또다시 나중에 저렴한 거 더 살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종잣돈을 엄한 데다가 씨앗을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6개월 빨리 투자를 안 하더라도 돼요. 괜찮아. 그렇게 하지 말고 모아놨다가 차라리 그거 막 안절부절하면서 아, 이거 빨리 묻어놔야지 돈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기간 동안에 더 좋은 거 계속 보고 보고 비교하고 검토하고 내가 갖고 있는 거 팔고 합쳐서 그동안 공부한 걸 가지고 공부할 때부터 이미 5천만 원짜리 아니라 1억짜리를 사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딱 돈이 모이면 바로 이제 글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팔 수 있는 물건 자체도 없다 그러면 방법은 그냥 시드머니를 계속 저축하는 수밖에 없죠. 내가 가진 종잣돈이 3천만 원이다. 그러면 기왕이면 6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축밖에 방법이 없죠. 그래서 선저축하고 지출을 줄이는 거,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 좋은 솔루션 사실 없어요. 저도 과거에 이제 제 급여 받으면 75% 이렇게 선저축 무조건 통장에 받고 나머지는 젓가락 빨면서 사는 거죠. 사실은 한두 달, 1년 젓가락 빨고 살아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렇게 해서 선저축 딱 되면 그거 합쳐가지고 하나 판 거랑 합쳐가지고 좋은 거 딱 들어가고 다시 이게 늘어나고 늘어나고 그래야지만 내 자산이 눈에 보이게 늘어나지, 안 그러면 안 됩니다. 솔루션 다 드렸습니다. 렘군님처럼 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닮을 만큼 그런 사람 전혀 아닌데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질문이거든요.